좋아, 얘들아. 다들 은하계를 지키기 위해 똘똘 뭉친 우주의 영웅들 편 촬영할 준비됐어? 네! 다 덤벼! 좋았어. 그럼 어서 우주복으로 갈아입자고. 아주 완벽해. 우리 모두 똑같은 우주복을 입으니까 좋다.
너희 이렇게 입으니까 정말 귀엽다.
미시, 너도 똑같이 입어야 해.
어? 알겠어. 짜잔! <laughs> 알겠어. 불 끌게.
미시, 네 꼬리는?
불 것도 조금 과한 거야?
미시, 그냥 우리랑 똑같이 고쳐 입고 얼른 같이 시작하는 게 어떨까?
하, 다른 애들이랑 똑같이 보이는 건 재미없는데. <laughs> 얘들아, 아무래도 남은 장면들은 나 빼고 너희들끼리 촬영해야 할 것 같아.
어우, 이런 미시, 너 괜찮은 거야?
난 괜찮아. 내 생각엔 그냥 가벼운 감자, 감지, 감디. 아무튼 그래.
저런, 걱정 말고 푹 쉬어. 물도 꼭 많이 마시고.
와우, 저 초록색 외계인 좀 봐. 내 새로운 공상과학 영화의 주인공으로 출연할 수 있겠니?
<gasps> 주인공이요?
그럼 따라오렴. 가깝게 잡아. 가까이, 더 가까이. 우리 주인공 말고는 아무것도 안 보이게. 완벽해.
비코, 혹시 다음에 제가 반짝이고 화려한 옷을 입게 되는 장면도 나오나요? 제가 그런 걸 정말 잘하거든요.
네가 입고 싶은 건 뭐든지 입으렴.
아! <laughs>
걱정하지 마. 광선은 다 가짜야. 그것만 빼고.
아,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 거 맞아요?
거의 끝났어. 끈적이는 액체만 가지고 올게.
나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. 혹시 나 다시 끼워줄 수 있어?
그야 당연하지. 근데 우리 모두 똑같은 옷을 입어야 하는데 괜찮겠어?
괜찮아.
모두들 복장 교체!
우와! 이러니까 우리 정말 귀여워 보인다. <laughs> 정말 고마워, 피치.
아니야, 우리가 미시마법에 당한 걸로 치지 뭐.
바로 지금 끈적이 투하.
비코, 당신은 이 영화 담당 감독도 아니잖아요.
맞아, 난 그냥 끈적이가 좋아.
좋아, 얘들아. 오늘은 정말 무서운 괴물 영화를 찍을 거야. 제목은 바로 무시무시한 해변의 악몽 바다의 복수지. 그럼 시작 전에 궁금한 거 있어? 나! 혹시 아이스크림에서 머리카락 맛 나는 사람?
허, 이거 이번에 새로운 머리거든.
설탕이 필요하겠어. 좋아, 친구들. 그럼 이제 분장 시작하자. <laughs>
<laughs> 준비, 액션!
아, 어디 기분 좋게 수영이나 해볼까?
설마 바다에서?
으아!
너 소식 못 들었어? 들리는 말로는 바다 깊은 곳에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 살고 있대.
바닷속에 그런 게 살고 있었으면 분명 우리에게 경고를 해줬겠지. <laughs> 미안해. 겁내야 할 상황이란 거 알아. 근데 무서워하기엔 너무 귀여웠단 말이야. <laughs>
잠깐, 잠깐. 생각해보니 내가 괴물 같은 눈을 안 했잖아.
아니면 분장을 다르게 해볼까?
안 그래도 생각해놨지. 하하하하. 이 무시무시한 흡혈귀 여왕 앞에 무릎을 꿇으라. 어때?
괜찮아, 피치. 난 무서운 캐릭터를 연기할 땐 내가 두려운 존재에 대해서 생각했었어. 예를 들면 바로 뱀이지. 아니면 파인애플은 어때? 바로 숙제를 나눠주는 파인애플!
다 무슨 소용이야. 난 그냥 무섭게 생기지 않았는걸. 무슨 일 있어? 허, 너는 고래잖아. 너야말로 정말 살아있는 바다 괴물 같다. 무서운 영화의 주인공 해볼 생각 없어?
아, 미안하지만 무서운 역할하는 건 딱히 내 분야가 아니라서.
우와, 무슨 말인지 알겠다. 그런데 있지, 사실 나도 무서운 역할은 안 맞는 것 같아. 얘들아, 계획 변경이야. 무서운 해변의 악몽 따위는 이제 그만하고 지금부터는 해변의 귀여운 무지개 파티 시작이야. <laughs> 이제 아이스크림 좀 먹어볼까? 거기에 딸기 소스만 얹으면 될 것 같은데 이리 와! <laughs>
어?
좋아, 미시랑 마케나. 이제 마지막 장면만 촬영하면 자스민 보잉 최고의 첩보원 촬영은 끝나. 그리고 거품 목욕을 하러 가야지. <laughs>
그럼 모두들 분장 시작하자! 호하하하하! 나 못난이 박사가 결국 그 걸리적거리던 첩보요원 자스민 보잉을 깔끔하게 처리했지 뭐야. 이제 이 눈부시게 아름다운 다홍빛 루비는 온전히 내 것이 됐건 말이야. 경비, 부탁인데 이것 좀 내 금고에 잘 넣어줄래? 이따가 더 천천히 감상할 수 있도록 말이야.
고마워요, 못난이 박사님. 저를 위해 이렇게 루비를 들고 계셨다니.
허, 당신은 자스민 보잉? 근데 잠깐만, 이번에는 당연히 못난이 박사가 이겼어야 하는 거 아니야?
자스민 보잉 영화잖아. 주인공이 이겨야지.
뭐? 그건 지켜보면 알게 되겠지. 감히 내 루비를 가지고 도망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
<laughs> 아니지, 마케나. 이건 자스민 보잉이 주인공인 영화잖아. 결국 주인공이 우위를 차지한다고.
아, 듣자니 틀린 말은 아니군 그래. 사실 내 이름도 보잉, 자스민 보잉이야.
뭐, 두 명이 주인공인 것도 말이 되긴 하지.
얘들아, 대본대로 하면 안 될까? 나 정말 목욕하고 싶거든.
당신이 조금이라도 루비에 대한 지식이 있었다면 그게 가짜라는 걸 알았을 텐데 말이야. 그리고 진짜 다홍빛 루비는 바로 내 손 안에 있지. 내가 만들었거든.
그래, 다음빛 루비는 너한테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난... 최면술 실수다! 그리고 이제 네 손으로 루비를 내게 주도록 체면을 가르려던 참이지. 이다! 내 거야!
이거 내 거야!
안 돼! 아하! 이거다!
그만! 나는야 황금상아 코끼리, 이 세상에서 가장 사악한 악당이지. 너희가 이 영화를 끝내지 않겠다고 하니 내가 끝내주도록 하지. <laughs>
루비를 돌려내 황금사과 코끼리!
오직 자스민 보잉만이 날 멈추게 할 수 있지.
거기 황금상아 코끼리!
<laughs>
자스민 보잉 하나를 어렵게 상대했나 본데 이번엔 어떨 것 같아? 자스민 보잉 쌍둥이 말이야.
자스민 보잉 쌍둥이 말이야.
어? 첩보원이 두 명이나? 업그레이드된 첩보원이 생긴 거나 다름없잖아. 아, 내 유일한 약점을 탱탱볼 산더미에 갇혀서 움직일 수가 없잖아.
우리가 해냈어! 승리를 축하해요, 자스민 보잉.
그쪽도 승리 축하해요. 또 다른 자스민 보잉.
다시 돌아오겠어, 자스민 보잉들. 다시 돌아올 거야. <laughs> 거품 목욕부터 하고. <laughs>